안녕하세요, 가치남입니다. 8월 25일 목요일 국내 증시가 마감되었습니다. 자, 오늘 시장 그렇게 크게 기대를 하지 않았었는데 생각보다 조금은 크게 반등이 나왔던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코스피가 1.2%의 상승이 나왔고 별다른 조정 없이 계속 우상향 흐름이 나왔었죠. 그리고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계속 우상향 흐름이 나왔고 1.8% 상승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을 한번 살펴보면 먼저 코스피, 오늘 2차전지 삼성SDI 그리고 KB금융까지 이 두 종목을 제외하고 모두 큰 상승이 나왔어요. 특히 자동차 관련주의 흐름이 가장 좋았던 것 같고요. 현대차가 2%, 기아가 3%, 그리고 반도체 관련주도 1%의 상승이 나왔고 인터넷 관련주도 1%의 상승이 나왔네요. 그리고 코스닥을 보면 자, 모처럼 코스닥은 전 종목이 빨간불로 마무리가 되었고 오늘은 코스피와 코스닥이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왔었죠. 그리고 이어서 코스피의 수급을 보면 오늘 상승에 큰 역할을 했던 것이 저는 기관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동안 외국인의 수급을 보면 그래도 시장이 좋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반면에 그 매수세를 다 포괄할 수 있는 더 많은 기관의 순매도가 있었기 때문에 최근에 시장 흐름이 그렇게 좋지 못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오늘은 오랜만에 기관의 매수세가 들어왔고 그게 하나의 큰 역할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기관의 순매수가 들어왔고 오늘은 외국인도 같이 순매수를 보여주었죠. 그리고 이어서 삼성전자. 삼성전자는 외국인의 순매수가 들어왔지만 여전히 기관은 순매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현대차도 강한 모습이 나왔었죠. 역시 오늘 외국인의 많은 순매수가 있었고 기관도 모처럼 순매수를 보여주었습니다. 기관의 매수세가 약했다고 하더라도 그동안 워낙 기관의 매도폭이 강했었잖아요. 그래서 매도세가 줄었다는 것 하나만으로도 오늘 강한 상승이 나왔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오늘 기아도 좋은 모습이 나왔었고 정말 모처럼 기관과 외국인의 동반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에너지솔루션, 이 종목은 오늘도 외국인의 순매수가 들어왔고 연기금, 기관 쪽에서도 연기금이 꾸준히 매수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주체별 매매 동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8월 25일 외국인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삼성전자, 기아, LG에너지솔루션, 현대차, 두산에너빌리티 이런 종목들을 차례대로 매수했고 오늘은 반도체, 자동차, 2차전지, 그리고 원전 관련주까지 굉장히 골고루 매수를 했던 것 같네요. 그리고 기관도 역시 두산에너빌리티, SK하이닉스, 카카오, 기아, 한화솔루션 이런 종목들을 차례대로 매수했습니다.
이어서 해외 증시 흐름을 보면 다행히도 어제는 미국 증시가 조금 안정된 모습이 나왔어요. S&P 500이 0.3%, 나스닥은 0.4%, 그리고 다우지수는 0.2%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정확하게 거의 121선까지 지수가 밀리고 나서 지금 여기 근처에서 지지가 나오고 있죠. 나스닥도 마찬가지고요. S&P 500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일단은 내일 중요한 이벤트가 있는 만큼 그 우려감에 따른 주가의 되돌림이 발생이 되었다면 오히려 지금은 조금은 안정된 모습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도 내일 있을 개인 소비 지출, PCE 발표라든지 또 잭슨홀 미팅, 거기에 따른 영향은 국내 시장에 월요일날 반영이 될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 한번 참조를 해보시고요. 그리고 또 일각에서는 이런 의견도 있더라고요. 잭슨홀 미팅 같은 경우에는 FOMC처럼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어떤 중요한 이벤트를 다루는 그런 행사가 아닌 만큼 연준에서 어떤 공격적인 발언을 할 수 있는 그런 이벤트가 되지 못할 것이라는 의견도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뭐가 됐던 간에 다음 주는 코스피, 코스닥 모두 할 거 없이 지난주의 고점을 다시 돌파할 수 있는 한 주가 되기를 기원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생각보다 미국 증시에 비해서 국내 증시의 상승폭이 조금은 강한 것 같아요. 현재 삼성전자도 1% 가까운 상승이 나오고 있고 에너지솔루션도 2%, 하이닉스는 조금 약하지만 그래도 모처럼 빨간불이 들어오고 있고, 그리고 현대차라든지 카카오, 기아 모두 시총 상위 종목들이 빨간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런 대형주 같은 경우에는 항상 지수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내가 A라는 종목을 가지고 있고 이게 실적도 계속 나오고 있고 우량주라고 하더라도 분명히 지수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가장 첫 번째로 지수의 흐름을 보셔야 되고요. 제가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던 대로 코스피 30분봉 차트 있죠? 이 지수의 흐름을 잘 참조해 보세요. 물론 나는 장기적인 투자를 했고 엉덩이 붙이고 절대적으로 시간에 투자를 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렇게 해당 사항은 없겠지만, 내가 조금은 단기간에 리스크를 줄일 수가 있고 보다 세심하게 투자를 요한다면 지금 이 30분봉의 차트를 보시고요. 이게 단기적인 추세를 가리키기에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혹시나 추가 매수의 계획이 있던가 신규 진입의 기회를 노린다면 웬만해서는 지수가 30분 봉상 21선 이 황금선을 돌파했을 때 지지가 나오는지 확인을 하고 그때 매수를 하는 것이 오히려 단기적으로 수익을 올릴 수가 있고 안정되게 매매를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최저점에서 매수하는 것이 가장 좋은 시점이 될 수 있겠죠. 그렇지만 이렇게 투자하는 것은 이렇게 빠질 가능성도 있다는 것이 되고 리스크적인 측면에서는 오히려 더 도움이 되지 않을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약간은 단기적인 흐름을 참조할 때는 지금 보시는 30분봉의 흐름을 잘 참조해 보시고요. 그리고 어제 오후장에 돌파가 나왔던 만큼 오늘도 그 추세가 이어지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도 시장에서 한번 주목을 해볼 수 있는 업종들 제가 여러분들에게 몇 가지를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 오늘 시장 흐름을 보면 한동안 강했었던 업종들, 친환경 관련주라든지 또 어제 강했었던 방산 관련주들, 오히려 그런 업종을 쉬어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 그동안 지수와 마찬가지로 약세 흐름이 나왔었던 코스피 대형주들, 이런 종목들은 그래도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친환경 관련주 중에서 대표 종목이라고 할 수 있는 한화솔루션, 해당 기업이 미국의 2조 원대의 투자 계획이 나왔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시장에서 태양광 관련주들, 그리고 풍력 관련주들, 친환경 관련주의 흐름이 그렇게 썩 좋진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기사를 보면 어제 강세 흐름이 나왔었던 현대로템, 최근에는 방산 관련주로서 굉장한 주가의 퍼포먼스가 나오고 있잖아요. 그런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집트에 약 8,600억 규모의 전동차 수출 계약 공시가 나왔고, 이런 부분도 방산 실적과 더불어서 굉장히 의미 있는 공시라고 볼 수 있잖아요. 그런데 오늘 주가 흐름은 그렇게 썩 좋진 못하거든요. 자, 지금 현대로템을 보시면 어제하고 비슷한 보합권 내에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 오히려 다른 방산 관련주들, 한국항공우주는 2%, 한화에어로스페이스도 2.5% 약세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태양광 관련주, 한화솔루션도 어제하고 비슷한 가격이고, 최근에 강세 흐름이 나왔었던 현대에너지솔루션, 이 종목은 5% 약세 흐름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CS윈드도 2.7% 약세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오늘 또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좋은 소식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하락이 나온다는 것은 일단은 시장이 한번 돌아섰잖아요. 지난주부터 이번 주 초까지 빠졌었고, 어제 조금은 조정이 마무리가 되었고, 오늘은 반등이 나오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과정에서 오히려 이런 좋은 소식이 발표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차익 매물이 나왔다고 볼 수 있고, 그게 대형주 쪽으로 흘러갔을 가능성이 높겠죠. 자, 그렇지만 방산 관련주라든지 또 태양광, 풍력, 친환경 관련주는 저는 여전히 관심을 가져야 되는 대표적인 업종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렇게 오늘처럼 조정이 나왔을 때 특정 가격대에서 밀리지 않는지 그런 것들 잘 체크해 보시면서 버텨준다면 눌리면서 매수할 수 있는 그런 관점을 가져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기사. 어제 시간외에서 LG이노텍이 테슬라의 카메라 모듈 1조 원을 따냈다는 단독 기사 발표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단독 기사 같은 경우에는 사실 조금은 조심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가끔씩 잘못된 기사가 나올 가능성도 높고, 그런 부분은 우리가 항상 어떤 단독 기사에 대해서는 절대적인 신뢰보다는 약간의 의심을 두면서 내용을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LG이노텍의 공시를 보면 여기 조회 공시 요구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게 오늘 6시까지 발표가 될 예정인데, 제가 아마 영상을 올리는 시점에 발표가 나왔을 가능성도 있고, 어쩌면 영상을 업로드하고 나서 그 뒤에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취지는 이게 정말 사실이다 사실이 아니다, 그리고 1조 원을 따냈다, 그것보다 중요한 것이 한 번쯤은 언론사에서 단독으로 나온 기사가 있다면 너무 그 기사를 맹신할 것이 아니라 진위 여부를 한번 따져보자, 그런 취지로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리고 제 생각에 오늘 하이라이트는 바로 네옴시티 관련 기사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자, 오늘 나온 기사를 보니까 오늘 30일 날 국토부 원희룡 장관하고 네옴시티 프로젝트 총괄 책임자가 만남을 가질 예정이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30일이니까 다음 주 화요일이에요. 그래서 오늘도 네옴시티 관련주가 강세를 보여주고 있지만 제 생각에는 30일까지는 그 기대감이 유지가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혹시나 30일 날 또 추가적인 내용이 나온다면 그에 따라서 네옴시티 관련주들 또 한 번의 강세가 이어질 가능성도 있겠죠. 자, 일단 네옴시티 관련주를 몇 개 보여드리면 제가 6개 종목을 뽑았거든요. 대표적으로 대형주 중에서는 현대건설하고 삼성물산, 그리고 조금 작은 기업들은 한미글로벌하고 희림, 유신, 삼일기업공사 이런 기업들이 해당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물산하고 현대건설 그리고 한미글로벌은 다음 주 화요일 30일 날 기업 관계자도 동석할 것으로 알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건설 프로젝트에 대해서 의미 있는 내용이 나올 수 있는지 이런 것들 앞으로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컨퍼런스 회의가 다음 주 화요일날 예정이 되어 있는 만큼 며칠 안 남았잖아요. 그래서 그 기간 내에서 기대감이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네옴시티 관련주들 계속 한번 관찰을 해보시고요. 최근에 방산 관련주들하고 조선 관련주들 한마디로 수주 대박이 터졌잖아요. 어쩌면 이번에도 650조의 프로젝트인 만큼 국내 기업들도 수주 대박이 터질 수 있는 가능성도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대형 건설사들 현대건설하고 삼성물산, 또 조금은 작은 중소형 기업들까지 같이 한번 관찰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다행히도 시장이 조금은 반등이 나오고 있어요. 그렇지만 이번 주 금요일날 중요한 이벤트가 있고 또 그리고 지금 지수의 위치가 살짝 21선 아래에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조금은 안심할 수 있는 그런 위치는 아닌 것 같고 이번 주는 조금은 보수적인 관점으로 대응을 해보시고요. 또 금요일날 결과 발표에 따라서 미장의 흐름까지 이런 부분 체크해 보시면서 다음 주에 투자의 계획을 잘 세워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언제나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